울산지역 모든 지자체는 다함께 돌봄센터를 운영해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중구에서는 단 한 곳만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에 중구는 돌봄센터를 늘리고 최적지를 검토하는 등 돌봄 사각지대 해소에 나섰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초등학생의 방과 후 돌봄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운영되는 다함께 돌봄센터. 돌봄 기능 강화를 위한 필수 시설이지만 구군별 운영 현황은 차이가 큽니다. 초등학생 16,000여 명이 있는 북구는 돌봄센터 9곳을 운영하고 있는 반면 초등학생이 11,000여 명에 이르는 중구의 돌봄센터는 한 곳에 불과합니다. 이 같은 돌봄 공백을 해소하기 위해 중구는 내년에 돌봄센터 한 곳을 추가로 개소할 계획입니다.
입지 조건이나 맞벌이 부부 등 그 수요 조사를 통해서 내년도 한 개 추가 설치를 필히 해서 초등 돌봄 공백이 없도록.
최근 공공데이터를 활용한 입지 분석도 마쳤는데 최적지는 중구 약사동으로 나타났습니다. 초등학생 수요가 많고 주거지와 학교의 거리가 가까워 센터 조성 시 이용자 편의가 높다는 분석입니다. 이어 태화동과 우정동, 병영 2동, 성안동과 복산 2동 순으로 입지 적합도가 높았습니다. 중구는 이 결과를 바탕으로 최종 입지를 선정할 예정이지만 설치 공간 확보가 어려우면 후순위 지역도 고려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대단지 아파트 주민 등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돌봄센터 수요가 높게 나오면 두 곳 이상 추가 개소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ubc 뉴스 배던입니다.